사이즈 좋다. 내 표시 설명 안 해.
아직 안 열었지? 응. 몇 시에 연다는 말이 없어?
9시 50분.
아, 사람 엄청 많아.
오후에
자, 방축도가 보입니다. 내립시다. 원래 이쪽에서 내렸는데. Welcome to 방축도. 이쪽이 원래 포인트, 원래 이쪽이 포인트 우럭이 존나 많이 나왔었는데.
그러겠지.
이게 없었어요, 원래. 이 석축이 없고.
저기 형제상이가 좋아요. 동네 식구라는 거야.
자, 이번에 하나 장만한 헥사돔 원터치 텐트. 터치가 좀 많이 가요. 원터치는 아니고 손이 좀 많이 가는 텐트입니다. 이렇게. 짠!
존나 빨리 썼네.
원터치! 근데 원터치는 아니고 터치가 한 12번 들어가야 돼요. 근데 말이 이쁘다. 자, 이제 방축도에 도착해서 텐트, 이제 오늘 하룻밤 묵을 텐트 쳐놓은 상태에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12시가 간조인데 지금 현재 시간이 12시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갑오징어를 잡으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방축도 선착장인데 배 내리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뒤에가 보면은 이쪽이 이제 화장실, 이쪽이 화장실이고, 옆에 보면은 형제상회라고 약간 뭐 이제 물이나 이런 간단한 것들 살 수 있는 슈퍼, 조그만 슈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선착장으로 나오면 왼쪽으로는 이제 보통 갑오징어, 오른쪽으로는 여밭이에요. 그래서 우럭 이런 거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앞쪽에서 풀치 낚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갑오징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 갑오징어 잡기 위해서 약간 단차를 좀 줬습니다. 한 10cm 정도, 15cm 정도 되겠네요. 15cm 단차 주고 뽕돌은 5호. 갑오징어를 제가 여기서 작년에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한 10월 말 정도에 왔어요. 그래서 갑이 사이즈도 엄청 크고 했습니다. 이제 일행들 낚시 먼저 하고 있는데 저도 한번 가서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없나요?
좀 여예요.
그렇지. <clears throat>
앞쪽은 여.
일단 바닥을 찍읍시다. 바닥 잘 찍혀? 형 뽕돌 몇 호야?
아우.
4호?
안 흘러내려간대 나.
시원하게만 올라타라. 시원하게 올라타라. 신발짝 하나 올라타라. 입질 안 온다. 갑시다. 우럭 구멍치기 하러 갑시다. 자, 4분의 1온스 지그에 3인치 웜 껴서 우럭을 잡아봅시다. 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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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야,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아, 걸었는데 걸렸어. 아, 씨.
풀어, 풀어.
아, 걸었는데 이게 쳐박았어.
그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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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야! <laughs> 이야! 이 맛에 하는 거지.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와. 태보가 올 때 물티슈 하나만 갖고 와라.
이 맛에 구멍치기 하지. 힘들게 뭐 캐스팅을 하나 구멍에서 다 잡는데 사이즈가 좀만 더 컸으면 좋겠다. 히트! 아, 빠졌어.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선재야, 빨리 와. 아, 터졌어. 에라이.
자, 여기는 우럭을 쉽게 잡으면 되는 곳입니다. 자, 테트라 구멍 사이로 바닥을 찍은 다음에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됩니다. 여기가 아니면 다른 데 넣어봐야지. 어디가 좋을까? 늦자마자 입질 온다. 어어어, 낚싯대, 아!
왔어?
네, 근데 작은 놈 같아, 작은 놈. 바닥 걸릴까봐 천천히 내는, 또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오케이! 히트! 후!
사이즈가 좀 난데?
후! <laughs> 입질. 바로 가져가, 바로 가져가. 바로 가져가. 헤헤헤. 야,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터진다니까?
<laughs> 이렇게 넣자마자 입질이 와야지.
핑크웜이 짧은 거야?
3인치. 입질, 입질, 바로 입질. 입질, 입질. 출대 가져가는 것 봐. 이렇게, 히트. 오케이. 뭐, 1타 1피야. 넣으면 나와. <laughs> 좋아. 냉장고 구멍을 찾았습니다. 바로 입질, 바로 입질.
찍고.
아, 내려가는 도중에 입질이야. 야, 뭐 구멍치기 계속 나오네. <laughs> 해본 낚시 중에 쭈꾸미 다음으로 재밌어. <laughs> 낚시에 자존심이 어딨어. 잡으면 장땡이야. 오케이. 어, 우와.
예.
야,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 뭐예요? 어?
몰라. 이거 무슨 고기인지 아시는 분?
<laughs>
이거 무슨 고기인지 아시는 분? 그냥 하면 되지 뭐.
재밌다. 후후. 자, 캐스팅에서 한번 잡아봅시다. 아, 햇빛 뜨거운데? 물빨 세다. 바닥이 잘 안 찍힌다. 히트.
왔어?
히트 맞지? 에이, 누가 구멍치기 하면서 잡습니까? 아, 끌어서 잡아야지. 아, 진짜. 아, 사이즈 괜찮다.
괜찮아.
사이즈 좋다. 구멍치기 안 해도 잡습니다. 아니, 자리가 좁아서. 아, 자리가 좁아서 옮긴 거야.
사이즈 좋다. 아니, 좁으니까 걸릴까봐 갖고 온 거지.
오, 커. 상관없어. 다시 하면 되지.
우럭 오늘 한 500마리 잡고 갈 것 같은데?
못 잡으면 너 들어가.
자, 또 던져서 잡아볼까? 선수는 또 던져서 잡아야지. 큰일 났다. 바닥에 안 내킨다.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나 그냥 구멍 다 쑤셔.
다 들어가, 그냥 쑤셔가.
넣은 다음에 한 세 번 고패질에 입질 없어. 다음 구멍. <laughs>
그죠, 원래 그래.
구멍이 몇 갠데 지금. 아싸.
히트?
히트. 아, 여기서 잘 잡는다니까 나. 구멍치기 안 해도 잡을 줄 알아야지. 근데 멀리서 잡는 게 손맛이 훨씬 좋아. 야.
SC 우럭이라는 거. 아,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 좋은 것만 잡아야죠.
다시 채워요.
따라오는 거 아니야?
야, 씨.
그냥 불어 느끼는 것 정도면 대단한 거 같아.
<laughs>
와, 짱인데?
에이, 뭐야 이거. 학꽁치 잡았다!
봐봐, 이거 걸린 것도 신기한 거야.
<laughs> 방축도에서 잠을 좀 자다가 이제 새벽에 풀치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들물 때라서 물 들어오기 시작한 지 이제 한 두세 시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제 집어등을 미리 한 2시간 정도 켜놓고 풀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도 나와.
참나.
선주야, 고등어도 나온다, 이제.
어이가 없네. 슈. 자. 바닥 찍고 천천히 감는데 입질했습니다.
여기에서 그냥 요 앞에 뛰어.
왔다. 이야. 입질 세게 왔다. 에이. 사이즈가 커지긴 했어. 아, 하늘 이쁘다. 오늘 1박 2일의 여정을 마치고 이제 아침에 배를 타고 나갈 예정입니다. 이쪽에 이제 우럭이랑 뭐 붕장어, 저쪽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저쪽에서는 원투 많이 치시거든요. 붕장어 잡으려고. 사이즈 괜찮더라고요, 보니까는.
우럭도 많고 풀치도 붙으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갑오징어도 나오고 하는 포인트입니다. 사람도 없고 해서 굉장히 좋네요. 여기 쓰레기만 잘 처리해서 낚시 재밌게 즐기고 가실 수 있는 곳이니까 기회 되면 한 번씩 오셔서 낚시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